나는 아기가 잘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잘 때 슥 가져가면 돼.
<laughs> 난 깨어져 하고 올 거야. 내 거 없어졌어.
근데 짱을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나한테 제일 내 인생에서 불리하게 작용되고 있는 그 세계관이란 거를 어떻게 알 수가 있어?
응, 응, 응. 그걸 파악하려고 하는 게 말했던 것처럼 우리 인문학 공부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기도 해.
음.
예를 들면 노예가 있을 때를 생각해보자. 노예 제도가 있는 사회를 떠올려봐. 노예를 부리는 사람들은, 노예를 부리고 싶은 지배자들은 어떻게 노예에게 그들이 노예인 걸 받아들이게 하고 살 수 있을까?
나는 온 곳에 노예라는 걸 써놓고 그리고 때리고 그리고 먹을 거 안 주고 그리고 좀 <laughs> 옷도 안 입힐 수도 있고 열악한 환경을 만들어놔.
음. <laughs> 진짜 악독하다. <laughs> 지배자로서의 자질이 있네. 근데 그러면 사람들이 항의하면 어떡해? 아니 나한테 왜 이런 취급을 하는 거야? 난 노예가 아니야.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면은 좀 정신적으로 세뇌를 시켜.
어떡해?
어떤 노래를 만들어서 나는
어.
노예입니다.
노예입니다라고 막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하거나. <laughs>
<laughs> 그치, 뭔가 정신적으로 뭔가 노예들이 자기가 노예인 걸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긴 해. 노예들이 노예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그 운명을 받아들이게 만드는 걸 계속해서 강제하는, 막 세뇌하는 거지. 너희는 노예로 태어났다. 너희 아버지가 노예였기 때문에 너도 노예인 것이다. 이걸 받아들이게 하는 거야. 근데 지금 와서 누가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뭐 받아들이겠어?
아니?
근데 이런 말들을 받아들이고 살았던 시대가 있다는 거야. 이런 논리를 자기의 세계관으로 받아들이고 산다면 그건 노예에게 좋은 일일까?
음,
우리 외할아버지가 나 20살이 됐을 때 나한테 시집가라고 하셨다.
20살에?
어. <laughs> 그리고 지금 나랑 같이 살고 있는 내 친구, 우리 영상을 편집하는 박씨 할머니는 박씨한테 빨리 결혼하라 그랬대.
몇 살 때?
응?
엄청 일찍?
아니, 최근에 20대 중반에 여자는 무조건 빨리 결혼을 하고 시집을 가는 게 여자 인생의 가장 행복한 일이다 라고 얘기한 이 세계관은 여자인 나에게, 여자인 너에게, 혹은 여자인 박씨의 할머니에게 유리한 세계관일까?
아니. 아니지. 왜냐면은 나 결혼을 하게 되면은 아이를 낳고 아이를 키우고 돈 벌고 가정 이게 집안일 다 하니까 나를 돌볼 시간도 없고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도 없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
어, 어, 음, 음, 음. 유경이는 결혼 안 할 거야?
나? 아직 생각은 없어. <laughs> 꼭 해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음. 그럼 결혼은 여경이한테는 유리한 세계관이 아닌 것 같은 거네.
여기 한국에서는?
근데 박신의 할머니는 왜 자기한테 유리하지도 않은 그 세계관을 얘기하는 걸까?
음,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사는 걸까?
지금까지 그래 왔으니까.
방금 노예 얘기했잖아. 노예의 경우에는 노예들이 그 세계관을 받아들이면 유리해지는 누군가가 있지 않았을까?
있었겠지. 뭐 지배자층 같은?
그렇게 힘을 가진 지배자들이 그 사회에 지배적인 힘을 행사하고 지배적인 생각들을 만들어냈을 거 아니야.
여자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이 사회가 되게 오랫동안 남성 중심 사회였다 이런 얘기는 알고 있지.
응.
남성 중심의 사회로 굴러왔던 역사들이 있단 말이야. 남성 중심의 어떤 이런 세계관을 계속해서 더 만들어내려고 했던 사람들은 누구겠어?
남성.
그런 거지.
아.
그런 세계관을 받아들이고 살았던 게 아직까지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과거라는 걸 할머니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지.
음. 나도 할아버지를 통해서 알 수 있었거든.
응, 응,
옛날에 친척들이랑 뭐 밥을 먹으러 갔었는데 거기서 할아버지가 전망 좋은 곳에서 남자 손주만 불러가지고 같이 사진을 찍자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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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자 빼고. 그래가지고 막 얘기를 했더니 그제서야 사진을 찍더라고. 이거를 통해가지고 뭐 할아버지한테도 아직도 남성 중심 세계관이 남아있구나를 알 수 있었어.
음. 저 할아버지한테는 그 세계관이 뭐 유리할 수도 있겠지.
음.
자기는 그 남성 중심의 세계관 안에서는 남성이니까. 하지만 때때로는 할머니들이 더 그런 걸 많이 할 때도 있잖아. 그렇게 사람들이 자기한테 불리한 세계관을 받아들이고 살기도 한다는 거지. 사실 우리가 인문학 공부를 권하는 가장 절박한 이유가 있어. 뭘 것 같아?
어떤 나쁜 힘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
그치. 같은 얘긴데 사람들이 참 잘 속는다? 여경이 잘 속는 편이야?
나? 아니야.
잘 안 속아?
아니, 난 보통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잘 속는 게 보이스피싱에도 속고 뭐 다단계에도 속고 친한 사람한테도 속고 뭐 사이비 종교에 속기도 해.
음.
주로 어떤 사람들이 속는 것 같아?
좀 순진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마음이 우울하거나 좀 지금 뭔가 힘든 일이 있어서 뭔가 잘 휘둘리는 그런 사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믿기도 하는데 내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 내가 한 살이야.
응.
한 살짜리 너무 귀여운 애기야. 어때? 귀엽지?
<laughs> 아, 귀여워.
나는 한 살짜리 애기야.
응?
자, 그리고 여경이는 내 사촌 언니야. 우리가 이렇게 있는데 저기 저 명절에 모였어. 명절에 이렇게 모여서 난 응애응애 하고 있는데 저기 지나가던 삼촌이 오더니 우리한테 5만 원씩 준 거야.
음.
세뱃돈으로. 자, 난 이 5만 원 들고 있어.
어,
이 5만 원 들고 막 이러고 있어. 자, 어때? 갖고 싶어? 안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이 아기에게 이 5만 원을 빼앗을 수 있겠어?
어, 어, 쉬워, 이거는.
아기를 울리지 않고? 어떻게 할 거야?
나는 아기가 잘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잘 때 슥 가져가면 돼.
<laughs> 자, 난 깨어져 으아! 하고 올 거야. 내 거 없어졌어! 자, 그럼 이제 엄마가 오겠지.
아, 어,
자, 최여경, 네가 받은 용돈까지 내놔. 가 될 수도 있어.
안 돼.
어떻게?
아, 그러면은 일단, 그러면은 1,000원이랑 5만 원이랑 바꿔.
응.
일단은 1,000원짜리를 보여주면서 "헉, 이거 멋있지, 멋있지, 이게 더 좋은 거야" 하면서 바꿀래?
응. 응.
슥 이렇게 바꾸면 되지.
그럼 바꿀 수 있겠지.
어.
사실 1,000원도 필요 없어.
사탕?
사탕 하나로도 바꿀 수 있지 않겠냐? 근데 얘가 나중에 커서 기억이 난 거야. 어? 저 언니가 그때 내 5만 원을 훔쳐갔어. 이 귀여운 아기는 대체 이 5만 원을 왜 빼앗긴 거야? 저 사악한 여경이 언니한테.
돈의 가치를 몰랐으니까?
그치. 그것도 되게 중요한 거긴 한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속는 사람들의 힘에 관한 거기도 해. 이 아기는 인간들 중에서도 가장 약한 존재잖아. 여경이가 이 아기랑 싸운다면 누가 이기겠어?
내가 이기지.
<laughs> 좋겠다. 중요한 건 물리적 힘도 힘이지만 아기가 사회적으로 약한 존재라는 거야. 사실 꼭 잘 모른다고 해서 무조건 불행하란 법은 없다. 여경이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편지 쓰고 자?
아, 옛날에 <laughs> 그랬어. 초등학생 때?
<laughs> 초등학생 때는 하고 잤어?
응.
그때 여경이는 속았어, 안 속았어?
속았어.
지금은 알잖아, 속았잖아.
응.
근데 그때 잘 몰라서 속았지만 불행했어?
아니, 좀 행복했어. 막 기대감과 막 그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꼭 불행하진 않다는 거야. 근데 옛날 좀 다큐긴 한데 혹시 아마존의 눈물이라고 들어봤어? 거기 보면 원시적인 삶을 사는 부족이 나오거든. 아마존에 살고 있는. 거기는 학교도 없고 뭐 회사도 없어. 여경이가 아마 거기에 가면 거의 박사님 수준의 어떤 지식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거기 살고 있는 청소년들이 한국 사회 청소년들보다 더 불행할까?
아니, 더 행복할 수도 있어.
왜?
왜냐면은 한국 사회 그 청소년들은 뭐 공부의 스트레스랑 뭐 압박감이랑 그런 것 때문에 되게 힘들고 그런데 거기는 그런 스트레스가 많이 없잖아.
음, 음.
그러니까 더 행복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치. 우리는 오히려 뭘 더 많이 알아서 불행할 수도 있는 거고 더 모른다고 꼭 불행한 건 아니야.
음.
문제는 근데 그렇게 모르거나 약한 것들을 못난 것으로 만들고 구별하고 차별하려고 하는 어떤 힘에 있는 건 거지. 그리고 그 힘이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아마존보다 아마 이곳일 것 같아. 그 힘에 휘둘리는 사람들은 약한 사람들인 거지. 여경이는 혹시 강한 사람이야?
뭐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좀 약자에 속하지.
응. 그 힘은 여경이 같은 청소년들을 만나게 된다면 이제 청소년들을 여경이를 미성숙하고 관리받아야 하고 통제받아야 하는 그런 존재로 만들 거란 말이야.
막 어른들이 이런 걸 통해서 학생들을 막 학교에 몰아넣는 것 같아.
응,
왜냐면 학생들은 어른들에 비해서 좀 힘도 약하고 아니면 어른들이 더 통제하기 쉽고 그리고 어른들에 비해서 더 미성숙하고 경험도 부족하니까 그런 것 같아.
응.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음.
나다는 우리가 준비하고 전하는 이런 인문학을 약자의 인문학이라고 부르길 되게 좋아해.
음. 이게 들어보면은 약자한테 더 인문학이 필요한 것 같아.
음. 맞아. 사실 청소년들은 이 사회에서는 사회적 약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자라나면서는 불리한 세계관을 강요받게 되는지도 몰라.
맞아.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도 이 학교라는 제도는 별로 학생들한테 유리한 그런 세계관이 아닌 것 같아.
어, 음, 음, 음. 그니까. 21세기에, 21세기 한국 사회에서 사형제도는 단 한 명도 죽이지 않았대. 근데 교육제도는 몇 명이나 죽였을 것 같아.
많이 죽였을 것 같아. 왜냐면은 학교에서 스트레스 받는 것도 엄청 많고 압박감도 많고 막 학생들의 막 기싸움 같은 것도 있고 성적 때문에 그런 힘든 부분이 되게 많으니까 그것 때문에 자살로 목숨을 끊는 청소년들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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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계에서도 손에 꼽히는 이런 어떤 자살률의 이유가 꼭 뭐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교육 시스템의 책임이 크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걸?
근데 한국 사회에 살고 있는 모든 10대에게는 무조건 이 시간을 공부에 몰빵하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그 이유를 정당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어른이 있을지 잘 모르겠어.
나도. 그냥 어른들은 그런 이거 설명해 달라고 하면은 학생들이 공부나 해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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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더 이상 속지 않고 살려면 인문학 공부가 필요하다는 거지.
근데 좀
음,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 친구들은 이 세계관, 이 교육 제도가 유리해서 받아들이고 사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저희 애들은 진짜 학교에서 한 시간에 한 번, 두 번, 자퇴 말린다, 막 자퇴하고 싶다를 맨날 얘기하거든요.
음,
그런데 그 다음날 계속 학교를 오는 이유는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 받아들이면서 사는 것뿐이에요. 우리에게 이런 불리한 세계관을 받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저희 청소년들에게 사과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교육 현실에 책임이 있는 어른들, 교육부 장관이든 교사든 저희 학생들에게 미안하다고 단 한 번이라도 말은 할 수 없을까요?